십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문둥병자의 이야기가 오늘 누가복음 십칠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마리아와 갈릴리의 경계 지역이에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 그러니까 경계 지역입니다. 그곳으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났대요. 그래서 문둥병자들이 예수님께 소리 높여 부르짖는 장면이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환자를 또 만나주시고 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그 나병 환자들의 믿음, 또 감사, 이런 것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들이 가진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말씀에 즉시 순종하는 믿음이었습니다. 긍휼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러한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그들의 몸을 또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의 몸을 보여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당시의 관례로 보면은 제사장, 제사장들에게 몸을 보일 형편이 못됐어요. 왜냐하면 그 제사장들에게 몸을 보이는 조건은 첫째, 병이 발병하였을 때, 그리고 두 번째로 완전히 깨끗한 완치 판정을 받았을 때에 그 제사장들에게 몸을 보여줘야 되는데, 가서 너희 몸을 제사장들에게 보여줘라. 그런데 그들은 그 말씀에 즉시 순종하고 갔다 그랬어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즉시 순종할 때에 그 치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즉시 보여줬다 그랬어요. 즉시. 그래서 그, 그들은 꼬치꼬치 따지고 이리저리 계산하고 그러지 않고 그냥 갔어요. 순종하는 믿음. 하나님께서는 이 순종하는 믿음을 보신 거예요. 또 두 번째로 감사하는 믿음. 깨끗함을 받은 열 사람이 모두가 다 그 감사한 것은 아니에요. 그들은 사마리아 사람 한 명만 감사하면서 왔어요. 예수님께 다시 되돌아왔습니다. 나머지 아홉 명은 직장으로 사회로 진출하고 가정으로 다 되돌아갔어요. 그 당시에 문둥병은 아주 흉측한 병이라, 저주받은 병이라 사람들 근처에 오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그 감사할 줄 아는 믿음, 이게 가장 큰 믿음이에요. 우리 사람이 그래도 짐승 동물보다 나은 것은 이성이 있고 감사하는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만물의 영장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자녀로 삼아주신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믿음을 갖고. 그래서 그 아홉이 어디 있느냐? 예수님의 마음이 또 한편으로는 서운했어요. 한 사람이 돌아와서 기쁘기도 했지만은 아니 아홉 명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께서 그 돌아온 사람을 칭찬하시고 또 위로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 말씀에 범사에 감사하라고 했잖아요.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것이 죄라 그랬어요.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 말씀에 감사하지 않는 것은 뭐다? 죄라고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문둥병, 추하고 고통스러운 상태에서 깨끗함을 주신 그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공로에 의지해서 우리는 감사함으로 살아야 돼요.
아멘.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멘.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십칠 장 일, 십일 절에서 그 십구 절까지 내용이 바로 문둥병자의 그 상태가 어떤 상태입니까? 가족으로부터 소외받은 상태예요. 너무나 흉측해서 사회로부터 버림받았어요. 사람들 근처에 가지도 못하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구걸도 제대로 못하는 상태였어요. 구걸을 해야 먹고 사는데. 그래서 또 많은 종교인들로부터 버림을 받은 상태였었어요. 그 십이 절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열 문둥병자가 예수님께 외치지 않습니까? 소리를 높였다 그랬어요. 멀리 서서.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긍휼을 구했어요. 그리고 또 예수님께 은혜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가라, 제사장에게 보여줘라 너희 몸을 했을 때 즉시 믿고 순종하면서 그렇게 갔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죠? 예수님의 보혈의 피공로로 응답을 받습니다. 가다가 이미 가는 도중에 깨끗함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들이 가정으로 돌아가고 직장으로 돌아가고 사회, <clears throat> 사회의 일원으로서 또 예, 성실하게 살, 살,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그 사마리아인의 감사의 내용이 어떤 내용입니까? 그 한 사람이 돌아왔는데 자기가 나은 것을 깨달았고 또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런 자리까지 와야 됩니다. 그들이 가정으로 돌아가고 직장으로 돌아가고 그게 다가 아니라 진정한 감사는 하나님께 돌아와야 돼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져야 됩니다.
아멘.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예배를 했대요. 십육 절 말씀에. 그리고 예수님께 계속적으로 감사했어요. 예배를 드리는 자리까지 돌아와야 됩니다. 예배를 드리는 자리까지. 어느 권사님이 그 자녀가 아프다고 기도해달라고 병원에 입원해 있다고 해서 목사님이 기도를 해줘서 병원에서 잘 치료를 받고 집으로 되돌아왔어요. 그래서 목사님, 우리 아이가 목사님 기도 덕분에 병이 나아서 돌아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목사님께 감사를 하는데 목사님 뭐라고 얘기하냐? 아직 안 돌아왔습니다. 진정한 돌아온 것은 예배의 자리까지 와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됩니다. 그것이 진정하게 되돌아온 것입니다. 이렇게 목사님이 깨우쳐 주셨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진정 돌아온 것은 집으로 돌아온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예배의 자리까지 와야 되고 목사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진정한 되돌아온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교회를 수십 년을 다녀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십자가 대속의 사건이 나하고 어떤 관련이 있는지 전혀 모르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다시 말하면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 없어요. 교회 수천 명이 모여서 예배를 드려도 예수가 누군지 알지도 못하고 그냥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 열 문둥병자가 고침을 받았지만 아홉 명은 다 어디 갔느냐? 예수님이 이렇게 물어보시지 않습니까? 진정하게 돌아온 것은 예수님의 은혜를 깨닫는 자리까지 되돌아와야 됩니다. 예수님 앞으로 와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갖고 돌아와야 돼요. 예배에 참석을 해야 됩니다.
아멘.
교회 나오지 않고는 돌아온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자리까지 와야 됩니다.
아멘.
예배의 자리에 있어야 돼요. 감사하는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믿는 자리까지 와야 돼요. 믿음의 자리까지. 그게 십육 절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발견하는 교훈이 있습니다. 원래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악하게 태어났어요. 배은망덕하는 종주예요. 배은망덕. 그래서 잘 나갈 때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 교회도 멀리 멀리 떠나 있다가 사업이 그냥 왕창 망하고 주저앉고 그때야 비로소 주여 주여 하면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러한 인간들의 모습입니다. 오히려 이방인이 은혜를 깨닫고 사마리아 사람이 되돌아왔어요. 은혜를 아는 자만이 감사할 수가 있어요. 감사는 은혜를 깨닫는 자. 그리고 감사가 은혜, 그 인간의 의지와 힘으로 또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깨달을 때 그때 진정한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아멘.
감사하는 자리까지는 들어와서 살아야 돼요. 교회에서 헌금 많이 내고 구제와 선교에 앞장서고 봉사하고 그런 성도님들이 어떤 성도들이냐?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이 구제와 선교에 앞장서고 헌금을 많이 내고 그래요. 돈 많은 성도가 헌금을 많이 냅니까? 아닙니다. 절대로 못 내요. 낼 수가 없어요. 아까워서. 어떤 성도가 헌금을 내냐? 진정 감사하는 마음, 없는 중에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은사를 체험하고 구원의 감격과 기쁨에 방언의 은사를 체험하고 또 예배를 드릴 때 눈물이 나오고 찬송을 부를 때 눈물이 나오고 어떤 구원의 그 감격에 젖어서 사는 이러한 은혜의 자리를 체험해야 됩니다. 은혜의 체험을 한 사람만이 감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감사하는 생활을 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아멘.
예수님께서 한 마을에 가셨다 그랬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한 마을에 예루살렘, 사마리아, 그 갈릴리 사이로 갔다 그랬어요. 경계선 지역입니다. 그곳을 지나가셨대요. 그래서 그 마을 열문둥병자는 오늘날 타락한 우리 모든 인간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문둥병은 죄를 나타내는 질병이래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죄로 망가진 채 태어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찾아가서 고쳐주셨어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예수님을 체험해야 돼요. 그러한 구원의 감격과 기쁨에 젖어서 믿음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구원을 받을 만한데요. 구원, 지금은 구원을 받을 만할 때 하나님을 만날 때입니다. 지금 현재. 나중에 만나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현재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지나가는 예수님을 꼭 붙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왜 아홉 명이 감사가 없었죠? 타락한 사람으로 살았기 때문에. 사람이 고쳐지지 않으면은, 변화되지 않으면 성령 하나님께서 작업을 해서 역사에서 고쳐주셔야 되는데 그 고쳐주시지 않으면은 그렇게 감사가 없어요. 그냥 좋은, 좋은 거예요. 그냥 좋고 마는 거예요. 진정한 감사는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사람에게 감사하는 것이, 물론 사람에게도 감사해야 되면 제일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고 두 번째로 사람에게 감사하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바로 돼야 돼요. 우선순위가. 그래서 우리 오늘 본문 내용을 보고 육신의 질병을 통해서 영적인 상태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육신의 표면적인 그 육신의 껍데기 질병을 주시면서 영적인 질병을 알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영적인 상태가 어떤지 양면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구 장에 중풍병자를 치료해 주시고 소자야 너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면서 죄의 병을, 근원적인 죄병을 고쳐주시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제대로 바로 세워지려면 육신의 질병 껍데기 고쳐진 걸로 되돌아온 게 아니에요. 그거는 하나님 앞에 돌아온 게 아니에요. 그냥 껍데기 것 치료받았다고 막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적인 영적인 질병을 치료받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교회에 돌아오고 예배의 자리에 참석해야 그게 진정 되돌아온 것입니다. 이렇게 이 자리까지 서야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과거의 모습, 현재의 모습, 미래의 모습까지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라고 했잖아요. 성경 말씀에. 범사라는 것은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 전부 다 감사해요. 몸이 아파도 감사, 사고가 나도 감사, 사업이 폭삭 망해도 감사, 사람이 죽어도 감사, 전부 다 감사해요. 이러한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하라 그랬어요. 골로새서 이 장 칠 절 말씀에 감사를, 감사에 감사를 더하고 감사를 넘치도록 하라 그랬어요. 넘치게 감사. 그래서 오늘도 감사, 내일도 감사, 모레도 감사, 전부 다 감사입니다. 추수감사주일. 일 년에 한 번만 감사하는 게 아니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감사하는 거예요.
아멘.
추수감사절 그 십일월 셋째 주 요때만 감사하는 게 아니라 물론 한 일 년 동안 그래도 농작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각종 그 열매를 강단에 드려서 감사하는 것도 좋지만은 우리는 매일매일 감사해야 돼요. 매일매일. 그게 감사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어떤 사람이 감사한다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거듭난 구원의 확신을 갖고 사는 사람.
진정 하나님을 만난 사람. 오늘 열 문둥병자가 예수님을 만났지만 되돌아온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 한 명밖에 없다 그랬어요. 여기서 깨닫는 것은 뭐냐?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악한 존재로 태어난다. 개구리 올챙이 시절 생각 못한 듯이 자기가 잘난 줄 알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교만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본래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태어난대요. 그래서 이성 잃은 짐승, 사람하고 좀 동물하고 다른 게 뭐냐? 그래도 조금 양심이 있기 때문에 감사를 해요. 감사. 그래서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짐승과 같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감사가 없으면은. 누구에게 감사해야 됩니까? 감사의 대상이 하나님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각종 은사를 주신, 하나님의 선물을 주신 거. 은사가 선물이에요. 보너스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전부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랬어요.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야 되는데 우상이 있기 때문에 감사를 못하는 거예요. 마음속에 우상이 있기 때문에. 어, 서, 외국에 나간 어느 선교사가 아프리카에 선교하러 갔는데 많은 사람들이 질병을 앓고 있어서 그 약을 구해다가 줬대요. 문화적인 혜택을 받지 못하는 그 아프리카 사람에게. 그래서 그 약을 먹고 그 사람이 치료를 받았대요. 아프리카 사람이. 그런데 그, 그 치료받은 사람이 그 약병을 갖다가 책상 앞에다 놓고 매일같이 거기에다 대고 절하고 막 빌고 그러대요. 무릎 꿇고. 그 진정한 감사가 아니라 그건 우상을 섬기는 거죠. 우상. 그래서 약병을 놓고 계속 절하고 계속 감사하더래요. 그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에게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어리석은 인간의 우상을 섬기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선교사님이 성경 말씀을 가르쳐주고 기도를 가르쳐주고 손 붙잡고 기도하고 그러면서 복음을 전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우상을 갖고 우상을 섬기면서 그런 마음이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감사해야 됩니까? 우리 몸을 주신, 건강한 몸을 주신, 우리 인간의 몸은 태양, 우주와 같은 신비로워요, 아주. 그래서 또 우리 가족을 주시고 어린 자녀를 주시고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을 주신 거에 대해서 또 감사하면서 하는 거예요. 그렇게 사는 사람이 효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또 우리에게 일용할 식물을 주시고 자연 온천한 만물을 주신 것. 이거 시편 백이십육 편에 뭐 스물 몇 가지 감사의 내용이 있는데 그거 가지고 안 됩니다. 수백 가지, 수천 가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계산해 보면 뭐 하나님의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거예요. 그래서 독생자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해야 돼요. 육적인 감사, 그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것은 영적인 감사. 하나님 아버지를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 그래서 헬라의 법자 라이코큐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법을 만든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이 세상의 모든 법을 다 만들었지만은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는 사람을 벌 주는 법을 만들지 않았대요. 왜 만들지 않았냐고 물어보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직접 벌을 내리시기 때문에 자기가 그 법을 만들지 않았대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징계하십니다. 왜 징계하죠? 징계가 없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 사생아이기 때문에, 내 아들이기 때문에 사랑의 매를 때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은혜에 감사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감사절을 맞이해서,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감사의 설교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이, 나는 뭐 저 사람보다 건강해서 감사합니다. 우리 집이 옆집보다 부자라서 감사합니다. 뭐 나는 저 사람보다 똑똑하고 많이 배워서 감사합니다. 뭐 그냥 나는 그래도 사업이 장사가 잘 돼서 감사합니다. 이런 것은 감사의 조건이 될 수가 없어요. 중요한 감사는 뭐냐? 참된 감사는 예수님의 보혈의 십자가 공로로 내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것도 감사한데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아멘.
이게 바로 진정한 감사입니다.
아멘.
진정한 감사는 나 자신의 그 구원의 감격, 참회의 애통이 있고 겸손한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눈물을 흘리며 회개의 기도, 사죄의 은총을 받은 자가 진정한 감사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이 자리까지 들어가야 돼요. 우리의 그 추하고 못난 모습으로 우리가 천국에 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그 피공로에 의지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구원의 감격에 우리가 젖어서 믿음 생활하는 거예요. 감격스러운 믿음 생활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사람은 더 큰 감사, 더 큰 축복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골로새서 삼 장 내용이에요. 이게 감사는 더 큰 감사를 주셔요. 감사할 조건도 별로 없는데 그래도 계속 감사해야 돼요. 어느 그 애기 엄마가 어린 자녀, 그 조그만 꼬마 아이를 놓고 매일 저녁 잠자리에 들기 전에 감사의 기도를 하면서 그렇게 어린 자녀를 키웠대요. 근데 그 그러면서 저녁에 자, 애를 재운대요. 근데 그 아이가 뾰루퉁해가지고 막 반항을 한대요. 뭐 맨날 기도만 시키고 그러냐고 별로 감사할 것도 없는데, 그런데 매일같이 그렇게 어린 자녀를 그렇게 안고 업고 그렇게 키웠대요. 잠자리에 들 때도. 그래서 아, 감사할 기도를 안 할래요? 그러니까 그럼 감사 기도는 안 하더라도 감사할 수 있는 내용을 한번 생각해보자. 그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가르쳐줬대요. 근데 그 어린아이가 이제 서서히 변화가 일어났는데 매일같이 그렇게 하니까 어린아이가 이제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건강한 몸을 가지고 학교 다닐 수 있어서 감사하고, 또 부모님이 또 나에게 책받침도 주고 책도 사주고 용돈도 주신 거에 감사하고 장난감 사주신 것도 감사하고, 그러면서 서서히 아이가 철이 들면서 부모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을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게 되었다고 이렇게 어느 집사님이 간증을 했습니다. 할렐루야. 어렸을 때부터 어린 자녀들에게 이 성경 말씀을 가리킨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린 자녀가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간증을 하고 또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은 더욱더 큰 일을 이룰 수가 있어요. 할렐루야. 더 큰, 더 큰 감사의 그 조건이 됩니다. 할렐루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약의 욥기서에 나오는 욥은 정말 인간으로 말할 수 없는 엄청난 고난을 받은 사람이에요. 하루아침에 전 재산이 다 날아가고 어린 자녀들 열 명의 자녀가 다 죽고 부인과도 사별하고 친구들이 와서 조롱하고 비난하고 네가 믿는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냐 이런 상태까지 갔어요. 인간으로서는 이루, 이루 말할 수 없는 정말 엄청난 고통입니다. 전 재산이 다 날아가고 열 명의 어린 자녀가 죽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마 살 수가 없을 거예요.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아가지고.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다고 했어요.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우러러보고 마침내 욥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습니다. 마귀에게 붙여서 전 재산이 다 날아가고 어린 자녀들까지 다 그렇게 사별하고 부인과도 사별하고 그랬지만은 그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어요. 마귀에게, 사탄 마귀에게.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자세히 보았느냐? 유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순전하고 정직한 자가 이 세상에 없느니라. 하나님의 칭찬을 듣고 갑절의 축복을 받았다 그랬어요. 갑절의 축복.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해서 이러한 갑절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